자, 모비스가 좀뭐 많이 튀었다가 다시 좀 많이 내려왔죠. 우선 자기 사채 소각이라고 하면은 진짜 기업 입장에서 재무적으로 정말 알찬 행동이에요. 이거는 진짜 상승을 올릴 수 있을 만한 그런 포재는맞는데이 정도까지 갈 정도는 아니거든요. 사실상 기업이 작잖아요. 10%도 그렇고. 그러면은 기업의 가치가 10%면 한20% 정도 오르는 건 정상인데 지금 뭐 여기서부터 뭐몇 프로 올린 거예요? 최고점까지. 자, 엄청 올랐죠? 한70% 오른 것 같은데. 우선 얘는 이제 하면은 초전도체죠? 초전도. 근데 이 모비스 같은 경우나 경우가 뭐 나중에 또 말씀드리겠지만은 다른 쪽에도 우선 초전도에 있어서는 아마 신성 델타 다음으로는 이대장이지 않을까. 우선은 어, 현재 여러분들이 초전도가 뭐 다들 아실 분은 아실 건데 정확히 뭔지. 그리고 이게 재료가 현재 시장에 어떻게 풀려있는지 이걸 빨리 확인하셔야지 확신이 들어서 뭐 갖고 가든가 팔든가 둘출한개 하겠죠? 이거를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고 대응 전략을 말씀드릴게요. 자, 초전도체. 자, 여러분들. 우선 초전도체, 초전도체 다들 뭐 난리를 쳤는데 요게 정확히 어떤 건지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뭐 이게 진짜 전망이 좋고, 좋아서 뭐 사볼만 하다, 아니다. 뭐, 아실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상온 상압의 초전도체라고, 이 꿈의 물질로 불려요, 진짜 이게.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간략히 먼저 설명드리고, 이게 현재 어떤 재료로, 이제 현재 이게 전망이자 있나 봐야 되는데, 우선 초전도체라고 하면은, 이제 전기 저항이 없어요. 보통 구리 같은 경우가, 이제 70% 정도 전도, 전기, 이 전도 효율이 있다고 하죠. 금이 거의 뭐 99%. 런거하데 아예 전기 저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낭비되는 전기가 없기 때문에 그만큼 전력을 효율적으로 사용하고 전기세도 내려갈 수 있고 오히려 더 맞잖아요. 그만큼 에너지의 손실에 대해서는 초전도체가 정말로 우리 미래의 궁극적인 물질이다. 그래서 극한의 효율을 전달할 수 있는 물질이에요, 정말. 그래서 이게 핵융합에도 쓰이고 양자 컴퓨터에도 쓰이고 흔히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자기부상 열차. 특히 이 핵융합 이세개가 미래에 진짜 정말로 우리가 꼭 개발해야 될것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특히 양자 컴퓨터 같은 경우는 현재시중에나와 있는 큰대기업에 쓰는 슈퍼 컴퓨터들, 정부에쓰는 것들 같등등이 있겠죠. 이런 슈퍼 컴퓨터가 2만 년에 걸쳐서 처리할 내용을 양자 컴퓨터는 200초 만에 싹다 처리 가 가능한 그 정도 괴물이에요. 이 초는... 초등... 도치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자, 보면은 이제 이게 우리 MRI 다들 병원에 들어가 보셨죠. 병원에서 찍어 보신 분도 많으실 건데 이 MRI가 생각보다 비싸요. 한번 찍는데 부위별로 한 30만 원에서 50만 원씩 받겠죠. 문제는 이게 다 실비 처리밖에 못 해요. 맞잖아요. 비싸요. 부담이 큰다는 거죠. MRI만 자주 찍을 수 있으면은 우리 병을 다 초기에 발견하고 근데 이 MRI의 비용이 낮아져요, 일단은. 그리고, 자기 부상 열차가 활성화되면은, 더 빨리, 서울, 부산이 지금 KTX 한2 시간 걸릴 거예요. 더 빨리 갈수 있고, 특히 모든 산업 분야에서 엄청난 대전환을 견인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당연히 초전도체 개발이 이번에 큰 이슈가 돼서, 이제, 이게, 이 개발 초기만 들어가도 엄청나게 관련주들이 엄청 올라가요. 이제 지금 이상으로. 자, 보면은, 또 하필 또 미국이 또 열었어요. 미국이 천만 달러나 투자한대요. 천만 달러나. 자, 초전초 전도체 관련주가 들썩이면서 우리나라만 오를까 요 여러분들? 아니에요. 해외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자, 미국의 초전도체 관련 이제 예, 급등 관련해서 미국도 우리나라처럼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엄청나게 올랐습니다. 특히 국내 테마 외국인들이 많이 샀다는 거예요 어, 다들 아시겠지만은 뭐 신성델타테크 파우로이스 서남덕성 원력. 어느... 걔네 이 모비스 뭐 인지 컨트롤 스 등, 뭐 뭐중 다들 언제든지 올라갈 준비를 하고 있는 녀석들이란 거죠. 그만큼 미국에서도 지금 이거를 건드린다고 하니까 각 나라가 이제 이제는 또 나올 게 유럽 뭐 러시아 등등 서방 국가 다 이제 뛰어들 수밖에 없는 이제 개발에 돈을 쓸 거다. 그럼 당연히 테마가 올라가겠죠. 초전도체 이거 처음에 아직 뭐 이거 아니다 뭐 이렇게 여부가 나왔지만은 이미 이거에 대한 단어와 시향이 언급을 했기 때문에 조금만 뭔가 있어도 여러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제부터는 싸면 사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은 거예요. 어 그래서 좀 정말 지금부터 초전도체 끝난 게 아니라 시작이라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것 같아요. 어 시작이라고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뭐 이런 내용들은 제가 뭐다 소통방에 다 말씀드리죠. 어, 테마 설명도 드리고, 그래서 영상 올라오기 전에 미리 소통, 소통방이 다 말씀드리기 때문에, 그래서 어, 좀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직접 제가 소통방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소통방이 어, 두 개가 있어요. 어, 이렇게 카톡방과 텔레그램 어, 이렇게 있는데, 우선 카톡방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면은 이렇게 괜찮은 종목 어, 이제 타점 나온 거 있죠. 바로 여러분께 매수 신호라고 바로 여러분께 알려드려요. 보통 다른 방법은요 뭐 관심 종목이다 써놓고 밑에 뉴스 띄워요 그리고 막 이런 거를 막 올리죠 그런데 나중에 이게 오르잖아요 그럼 자기가 관심 종목이라고 알려주지 않았냐 난리를 쳐요 그런데 이런 들 하는 게 뭐냐면은 이런 관심 종목이라고 뉴스 띄우는 게 10개 20개 올려요 막 그리고 한개 올라가면 난리를 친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예요 대응 방법도 안 알려주고 목표가도 안 알려주고 진입 시점 이런 거 하나도 안 알려주면서 무슨 이게 신호라고 맞잖아요. 그런데 저는 어떻게 한다? 종목명 매수 가격도 알려드리고 비중까지 알려드려요. 어떤 재료 때문에 올라간다? 등등 다 알려드립니다. 대응 전략을 알려드려요. 이렇게 해드리는 곳이 없습니다. 실제로. 현재 그리고 매수 신호 드리면 또뭐 해드린다? 매도 신호도 당연히 드리겠죠. 자, 이렇게 매도 신호를 바로 드립니다. 이렇게 매도 신호. 축하드린다. 수익 얼마나 쌉니다. 지금 매도할게요. 이렇게 싹다 알려드려야 돼요. 뭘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받아서 매수 매도할 거면 뭔가 알아 알고 하셔야 될거 아니에요. 싹다 여러분들 편하게 알려드린다. 그리고 뭐예요? 보시면은 시황 바로바로 바로 알려드려요. 현재 시황 추가 시황도 알려드리고 테마 분석 어떻게 해드리고 다 어떻게 분석 어떤 테마 어떻게 흘러간다 다 해드리고 또 어떤 종목에 대한 공시가 떴어요. 그런데 뭐예요? 여러분들 채팅방 들어오셔 요 카톡방 들어오셔서 어 어떤 종목 공시가 떴는데 이거 무슨 말이에요? 물어보세요. 제가 바로 답해드립니다. 다른 분도 답안 해드린 적이 없어요. 바로 풀어드려요. 말 그대로 구독자를 위한 실시간 소통 카톡방이다. 이런 말씀을 드릴게요. 또 뭐예요? 제가 또 라이브 방송도 자주 진행하죠. 이 주식판에서 라이브 방송을 한다는 거는 진짜 자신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라이브 방송 오셔가지고 제가 여기 어 시작한다고 링크 띄워요. 그럼 여러분들 들어오셔가지고 아 어떤 종목이 궁금해요? 하면서 물어보면 바로 전망, 바로 말씀드리고 제가 그외 주식에 궁금한 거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싹다 답해드립니다. 안 해드린 적단한 번도 없어요. 그거는 이제 시청자들이 증명을 하니까 항상. 무튼 이 카톡방 들어오시려면 어떻게 하냐? 자 보시면은 여기 보세요. 이렇게 동그라미 있죠? 누르시고 밑에 링크 있어요. 이렇게 동영상 설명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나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동그라미 있죠. 이거 누르면 바로 카톡방 들어올 수 있어요. 그렇죠? 이런 식으로 동영상 어, 설명란 설명에 더보기 버튼 아까 보셨죠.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바로 링크 나오니까 링크를 타고 어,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요새 보면요 뭐예요? 다들 뭐 다른 영상 보니까 다 휴대폰 번호 문자 남기라고 바로 뭐 하면 뭐 주겠다고 문자 남기라고 하잖아요. 왜 남겨요 여러분들? 그니까 러 이게 좀 웃긴 게 진짜 문자를 보내라고 하는데 왜 여러분들의 개인 정보를 알려주라고 하죠 여러분들은 맞잖아요 그냥 편하게 저처럼 링크 띄워서 들어오게 하면 되지 정말 알려줄 거면은 그래서 뭐 그런 거 신경쓰다른 놈들과는전 다르다 그냥 링크 어, 바로 들어오셔가지고 편하게 어, 카톡방 들어와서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아시죠 눈팅만 하셔도 되니까 편하게 들어와서 어, 구독자의 어 특권을 누리셔라라고 좀 말씀을 <laughs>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해서 카톡방에 들어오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이번에는 자 보시면은 텔레그램방 카톡방에 올라오는 내용 똑같이 올라와요. 보시면은 자 보시면요 아까 나왔던 내용 그리고 여기 위에 또 매수 신호 똑같이 카톡방에 있는 내용이 그대로 들어 나옵니다, 여러분들. 자 그래서 좀 동일하게 올라오는데 추가로 또 리포트도 올려드려요 제가 어, 리포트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뭐요 여러분들 그냥 검색, 검색 버튼 누르셔서, 여기, 왼쪽 위에 왼쪽에 여기 있잖아요? 이 검색 버튼 누르셔서, 예를 들어 이렇게, 어, 이수 페타시스. 자, 이수 페타시스. 보면은, 이제, 보자. 보세요. 리포트 바로 올려드려요. 여러분들 궁금한 정보 검색하셔가지고, 리포트 올려드리니까, 여기서 찾아보셔도 됩니다. 말 그대로 텔레그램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카톡방에 들어오신 글을 껄끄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시끄러워서. 다른 사람들은 말 때문에 못 본다는 거죠. 맞잖아요. 그래서 저 나는 정보만 보고 시끄러운거 싫으니까 정보만 보면 된다 라고 하신 분들은 아까랑 똑같이 이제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은 이제 바로 링크 나와요. 텔레그램 링크도 같이. 그래서 이쪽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는 권장하는데 들어오시는 거를 저는 진짜 정말 카톡방 플러스 텔레그램. 둘다 들어오신 거를 정말로 권장드려요. 어, 그 추천드릴게요. 둘다 들어오신 거를 그리고 추가로 또 개별 종목에 대한 진단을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요. 내가 어느 종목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것좀 풀어주시면 안 되냐 하신 분들. 제가 근데 여러분들 무슨 종목 가지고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제가 불가피하게 좀 연락처도 보니까 연락드릴 방법이 없어서 요거는 제가 문자로 받을게요. 위에 보시면은 제가 번호 오픈해놨어요. 제 번호, 어, 개 번호 오픈해놨고 여기에다가 어 여러분들 좀 분석 요청하시는 종목 있죠? 그 종목명이랑 명 그다음에 더하기 자, 평당가 플러스 그다음에 수량, 보유 수량. 이렇게 적어서 저에게 위에 번호로 이제 문자를 남겨 주시면은 이렇게 종목명, 평당가 수량 남겨 주시면은 제가 문자 내용 보고 바로 저도 이 종목 분석해서 여러분께 어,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 종목 분석 요청하신 분들에게 바로 연락을 드릴 거예요. 이 종목이 어떻게 되고 현재 전망이 어떻게 되고 현재 현재 가지인 평당가랑 이런 거 봤을 때 어떻게 대응하셔야 된다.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튼 이렇게 어 위에 제 번호 01059297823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가 문자를 받아야 되니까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종목명과 평당가 수량 딱이세 개만 적어서 저에게 문자를 남겨주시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추가로 제가 또 주식장이 끝나고 보시면은 이렇게 선물 를 제가 또 선물거래도 장이 끝나면 바로 해요. 어, 이 카톡방은요. 제가 좀 비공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선물 카톡방이에요. 이건 구독자를 위한 선물 카톡방. 그래서 이제 보통 주식을 하신 분도 있는데, 뭐 주식장이 끝나면 보통 3시 30분에 끝나잖아요. 할게 없어요. 시간 남아도는데. 그래서 어 선물 같은 경우는 24시간 내내 돌아가기 때문에 선물 거래로도 장 끝나면은 어제 좀 수익을 낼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카톡방은 제가 링크를 넣어 놓고 싶은데 선물 카톡방은 제가 비공개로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어제 같은 경우도 수익이 좀난 거를 보여드리면요. 이제 리딩가 해드려요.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 이렇게 어 수익이 엄청나게 났어요. 실제로 보면은 어한 달러라니까 한 2만 달러 정도 하시는 분들은 아마 어제 하루만 해도 560만 원 정도 버셨을 거예요. 정말 생각보다 안정적으로 이렇게 초단타 단타 스케이식으로 하기 때문에 어제 수익만 560만원 나왔어요. 보시면은. 그래서 제 선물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이 있으시면은 제가 이분들도 제가 이게 이방 같은 경우는 비공개 링크이기 때문에 제 비공개 방이라서 아무나 오픈 안 해드려요. 그래서 선물 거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어, 요이 번호 있죠. 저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선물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분들은 제가 보세요. 지금 선물 수익이 매우 잘 나서 좋다고 고맙다고 바로 올라오잖아요. 방금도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저한테 선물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남겨주시면은 제가 어 선물 카톡방, 비공개방이니까 여기에 대한 초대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 근데 한 가지 아셔야 될게 여러분들. 자, 이거는 선물은 단타기 때문에 시간 여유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시간 없고 바쁘신 분들은 저는 선물 투자라고 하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좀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참여를 하셔야 되는데 뭐 시간 없고 뭐안 된다 뭐 이런 생각부터 드시는 분들은 아예 그냥 하지 마세요. 투자는요 노력과 이제 이 요건을 스스로가 맞춰야 돼요 투자에 대해서 정말로 나는 진짜 주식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다 투자할 준비가 되어 있고 주식 말고 부가 수익을 또 한번 얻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이분들만 저한테 문자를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이나 뭐 제가 뭐 바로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대신 여러분들 본본면 어떻게 돼요 다 돈은 제가 벌게 도와드릴 수 있어요 하지만 돈 벌면 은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후원해 주셔야 돼요. 저도 여러분들 돈벌어드리는데 후원 안 해주시면 요 바로 그분 자를 거예요. 아니 열심히 돈 벌게 알 드는데 아무것도 안 해주시고 흔히 말하는 그 공짜충이라고 하죠. 여, 젊은 사람들 말로 공짜충 정말 싫어요저 진짜 어, 뭔가 서로 대가를 서로 주고받고 저는 돈 벌게 들었으면 은그 수익금의 일부는 제가 많이 달라고도 안 해요. 진짜 수익금의 뭐, 일부는 저한테 후원인식으로 아니면 뭐 기프티콘 보내면서 고맙다고. 어빵 사시 빵쌍빵 사듯이라고 파리바게트 보낼 수 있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어좀 저한테 후원을 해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저한테 위에 있는 선물 투자해보고 싶으신 분들 대신 아시죠? 아까 조건 어느 정도 투자에 대한 준비가 되어 있고 어 시간적 여유가 있고 정말 나는 준비가 투자를 할 준비가 되어 있다. 진짜 해보고 싶다 하신 분들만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자 선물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선물카톡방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제로는 제가 이미 다 풀어드렸죠. 지금부터 대응 전략, 목표가, 손절가, 추가매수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모비스 같은 경우가 우선 거대 과학 시설 분야에서 확실히 거대 과학 시설이 여기 보면은 국내 기업이 유일하게 좀 초정밀 쪽에 특수 제어 시스템, 이런 장비 자체를 얘들이 공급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초전도 자석, 뭐 이런 전원 장치, 이런 주제역기를 이미 수주를 한 이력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막 그냥 치고 조금만 나와도 이제는 다른 애들 안 가도 모비스만큼은 바로바로 바로 움직이는 경향이 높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좀뭐 초전도 코일, 전원공급 장치, 뭐 CPS, 이런 걸생산들 하기 때문에 모비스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신성 델타 같은 경우가 뭐 이제 뭐 계열사 뭐 IPO도 있고 하겠지만은 맞잖아요. 얘가 오래 전도 대장이 되지 않을까? 저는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무튼 그만큼 얘들은 지금 한번 요거에 대한 세력들이 갔기 때문에 지금 절대 신규 신입은 하면 안 돼요. 그런데 여기서 누군가 받아 먹겠죠? 었더간줄 알고. 이 미친 행위 아니냐. 아니, 자기 사채의이 소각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아야 되고, 재무적으로 봤을 때이 소각을 했으면은 이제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가는지 이걸 좀 계산할 줄 아시고 가야지, 이런 분야는. 그냥 오른다고 냅다, 오시 어, 가는갑다, 초전동가 하면서 가고. 이런 미친 행위는 좀안 하셨으면 좋겠다. 매번, 맨날 물어봐요. 옛날에 STX 같은 경우도 저기 고점에서, 아 이것도 갖고 와도 될까요? 어떻게 할까요? 이건 왜 나한테 물어봐요? 어차피 내려온다고 항상 말씀드렸는데. 결국 개박살 났잖아요. 맞잖아요. 그거 저는 분명히 매도하라고 말씀드렸는데, 그거 지가 매도 안 하다가 그냥 나가버리고, 방. 근데 어이가 없어서, 진짜. 아무튼, 아까 소통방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뭐, 항상 주기적으로 이런 거는 브리핑 해드릴 테니까. 자, 모비스 같은 경우가요. 지금 보시면요. 자, 보세요. 금투 애들 바로 어제까지 계속 샀잖아요. 이 정도까지는 갈만하다. 얘들은 거의 밑에 샀겠죠 근데 문제는 여기서부터 하나하나 팔고 있다는 거고, 이제 세력 물량들도 이미 여기 잔, 잔여량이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한게 있겠죠? 던져야죠. 당연히 내려올 거니까. 근데 개인분들이 여기서 너무 많이 담았지 않나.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아무튼 간에, 모비스 같은 경우가 지금 아까 초전도도 안 끝났어요. 이번 거는 이제 초전도보다는 자기 사, 사체 소각 이거 관련해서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이건 둘째 치고, 당연히 어느 정도 좀 탈진돼서 거래가 되겠죠, 이제는. 근데 여러분들은 5,500이나 5 0 0 0선까지 기다리셔야 돼요. 좀 자기 사치사 소각 관련해서도 기다리게 되면 한5,500 정도는 기다리셔야 된다. 여기서 진입하셔야 되는데 우리 목표가는 다시 한번 더 내려왔다가 6,500까지 한번 끌어올릴 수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위에 있으신 분들 6,500원까지는 평당가 낮추셔야겠죠. 이게 여러분들 전제 조건이에요. 대부분이 물리신 분들이 많이 볼 거예요. 여기서 수익 중이신 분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을 겁니다. 수익 중이신 분들은 여기서 못 파신 걸 한으로 생각해야 돼요. 지금 이런 차트에 상한가 세번이 나올 만한 얘가 있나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자기 사채 소각이라는 단어를 정확히 뭔지 이거로 해서 얘 기업의 가치가 얼마나 올라간지 계산할 줄 아시는 분들은 당연히 다 이렇게 넘겼어요. 다매도하고 그것도 모르고 주식을 한다고 지금 다들 오른 것만 보고 눈 돌아가가지고. 맞죠? 그래서 좀 이제는 좀 정확히 좀 정신 차리고 하셔라. 평단가를 6,500원 밑으로 낮춰야 되는데 얘가 더 떨어지겠죠? 그럼 추가 매수 가격은요, 6, 6, 최소 6,000원 밑으로는 해야 돼요. 저는 얘가 5,500원까지 떨어졌다 올라갈 거라고 봐요. 근데, 뭐, 오케이. 7,000원까지 일단 놔두세요. 어, 일단 놔두다가 여기까지 빠지면 그때 정리를 해야 돼요. 혹여나, 또, 당연히 칠 경우 있겠죠. 그때 웬만하면 정리하고 나오세요. 아직 초등도에 대한 테마가 한번 다시 또 돌아오려면 시간 걸리고, 맞잖아요. 또, 조만간 연구, 연, 뭐, 논문 사전 공개에서 완전 공개로 바뀌는 그때 순간에 또한번또올 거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 그러니까 좀. 정신 차리시고 좀 다른 종목 좀 하다가 초등도 얘기 있 나올 때좀 그때 저점까지 떨어졌다 역대까지 떨어졌다 이때 담으시는 것도 괜찮다 이거죠 여러분들 맞잖아요 좀 냉정하게 하셔야 된다 나머지는 뭐 카톡방에 항상 오셔서 많은 걸 물어보셔도 제가 답변해드리니까 웬만하면은 어 카톡 소통방 소통방에 꼭 들어와 계시길 당부드릴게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